안녕하세요, 류동열입니다. 연세정성내과 투석 환우들께서 가장 흔하게 질문하는 주제에 대해 핵심 3가지로 답변해 드리는 혈액투석 하나 둘 셋. 오늘은 충분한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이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투석 환자들은 투석을 시작하기 전에도 오랜 기간 만성 콩팥병을 앓아오면서 식사할 때 이것저것 많은 제한을 두어야 한다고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왔습니다. 비만을 조절하기 위해 과식을 피해야 하고, 콩팥 기능 악화를 억제하기 위해 단백질 섭취를 줄여야 하니 고기도 적게 먹고, 칼륨 제한을 위해 과일이나 채소 먹는 양도 줄이고, 인 때문에 잡곡이나 견과류도 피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게다가 당뇨병이 있는 분이라면 혈당 조절을 위해 단 것도 먹지 말 것이며, 고지혈증 때문에 기름기 있는 음식도 피하여야 한다고 교육받아 왔습니다. 그러나 모든 영양소는 정도껏 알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투석을 시작하게 된 이후에는 그동안 안 먹고 못 먹었던 습관 때문에 금방 섭취량을 회복하기 어려운데, 이 때문에 우리 투석 환자들에서는 생각보다 영양실조와 섭취 영양소 불균형이 흔하게 발생하여 건강을 회복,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 투석 환자에서 필요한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하루 4토막 단백질량입니다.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계란, 두부 등을 그때그때 자신의 입맛에 맞게 돌아가면서 선택하면 됩니다. 둘, 단백질 한 토막량은 육류 40g, 생선 50g, 계란 1개, 두부 80g입니다. 저울을 하나 준비하여 직접 한번 측정해 보시면 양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셋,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기보다는 매 끼 조금씩 나누어 먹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지금까지 충분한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